백분위랑 표준점수 관련해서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뭐 백분위나 표준점수가 사실 되게 쉬운 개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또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잘 모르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거 관련해서 좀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뭐 단순히 뭐 이런 공식 같은 거는 사실 검색만 해도 나오는 거고, 근데 뭐 이거를 알려드리려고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이거에서 파생되는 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clears throat> 표준 점수에 대해서 일단 보면은 뭐 공식은 이래요. 근데 공식이 뭐 결국 중요한 거는 표준 편차로 나누는 거죠. 표준 편차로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하고, 거기에 뭐 이 100을 더하는 것 같은 경우는 결국 표준 점수의 평균을 그냥 100으로 맞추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사실 뭐 별 크게 의미는 없는 거고, 그리고 이 표준 편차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고, 그래서 이 표준 점수라는 거는 일반적으로는 어려울수록 높다라고 보면 되는데, 근데 어디까지나 그냥 일반적으로라는 거. 그리고 어렵다라는 게 사실 되게 뭔가 주관적인 느낌이라서 사실 진짜 그냥 일반적으로 일단 어려울수록 높긴 합니다. 그냥 그렇게 일단 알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중요하죠. 평균 근처에 몰리는 구조일수록 표준 편차가 하락하죠. 표준 편차라는 것 자체가 애초에 그냥 표준 편차의 특성이에요. 이건 평균 근처에 몰릴수록 표준 편차는 하락합니다. 근데 표준 점수라는 거는 결국 지금 분모의 표준 편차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표준 편차가 하락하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표준 점수는 상승해요. 물론 이게 양수일 때겠죠, 당연히. 원점수가 평균보다 높은 사람 기준으로 표준 점수는 표준 편차 하락할 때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사실 이번에 뭐 투과목 관련해서 계속 얘기가 많은데 그거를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이 옆에 있는 게 그 이번에 9월 모의고사 지구과학 2 자료인데, 이거를 누가 만든 자료인데 뭐 되게 잘 만들었죠. 하여튼 그래서 가져왔고, 그래서 지구과학 2 같은 경우에 일단 뭐 평균이 13.995, 표준 편차가 9.29인데, 일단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표준 편차가 일단 10 미만이면 사실 진짜 나오기 힘들어요. 이게 되게 낮은 거거든요. 근데 왜 이런 상황이 나왔냐면은 일단은 지구과학 2의 표본 자체가 너무 이상한 거죠. 이걸 보면은 이 13점 같은 경우는 이게 3번으로 찍은 사람이 아마 13점이 나올 거고, 뭐 4번으로 찍으면 6점이 나오나? 뭐 그랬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냥 시험 난이도랑 상관없이 그냥 찍는 인원이 이렇게 많아져 버리니까 그에 반해서 제대로 푸는 사람은 진짜 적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사실 이렇게 찍는 사람이 많아도 평균이 원래 20점대쯤에만 형성이 됐으면 얘네도 결국에 평균과의 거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표준 편차를 이렇게 무작정 떨어지지도 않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찍는 사람의 인원이 너무 많다 보니까 평균 자체를 아예 끌어내려 버리는 거죠. 20점대가 아니라 아예 13.99까지 내려와 버리는 바람에 얘네가 평균을 끌어내리고, 그러면서 그냥 얘네 자체가 평균과 가까워지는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표준 편차가 이제 9.29면 사실 진짜 낮은 거고, 10 미만이면 진짜 나오기 힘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나머지 같은 경우는 한 12 뭐 이 정도에서 형성됐는데 G2가 좀 괴이하죠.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낮게 나오면서, 그래서 결국에 표점이 89점. 89점은 진짜 나오기 힘들고 수능 때는 이렇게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9평이라 해도 9평 89점도 진짜 엄청난 거예요. 이게 진짜 나오기 힘든 상황인데 결국 그 이유는 푸는 사람 대비 그냥 찍는 사람이 너무 많다. 시험이 뭐 어려워서 높은 게 아니라 그냥 표본이 지금 말도 안 됩니다. 이게 진짜 엄청난 상황이죠. 그래서 수능 때 어떻게 될지는 뭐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이렇게 찍는 사람이 이렇게 많으면 사실 시험을 쉽게 내도 얘네는 어차피 찍을 거라서 진짜 이거를 표점을 끌어내리기가 진짜 어렵긴 합니다. 뭐 진짜 쉽게 내서 아예 이 푸는 인원을 다 위쪽으로 올려버리면은 뭐 평균을 조금이라도 끌어올려서 뭐 표준 점수를 하락시킬 수야 있겠지만, 그게 그렇게 하면은 또 얘네끼리의 변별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기가 지금 쉽지 않은 거고, 평가원이 뭐 어떻게 낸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그냥 여기에 정상적으로 푸는 인원이 더 많아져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해결되거든요. 그게 아니면은 사실 뭐 이거를 평가원이 뭐 잘못 내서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 표본 자체가 지금 말도 안 된다. 그 얘기 하는 거고. <clears throat> 네, 이거는 일단 넘어가고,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는 그냥 간단하게만 말할게요. 원래 뭐 말 안 할라 했는데 사실 이것도 되게 재밌는 특성이죠. 표준 점수가 증발 및 점프라고 했는데, 증발된다는 거는 여기 보면은 이것도 그냥 올해 9평 화투인데 그냥 막 가져왔어요. 이게 되게 애초에 표준 편차라는 지표가 오피셜로 안 나오고 계산을 해야 되는 거라서 이게 누가 잘 정리를 해놔가지고 표준 편차도 나오고 이래가지고 이걸 9평 자료를 가져왔는데, 여기 보면은 결국 증발이라는 게 뭐냐면은 원점수가 다른데 표준 점수는 같아지는 현상을 표점 증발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그래서 이거 보면 45점이랑 44점이 그냥 표점 72점으로 같은 점수가 돼버렸죠. 이거는 그냥 뭐 실제로 그냥 45점을 받든 44점을 받든 뭐 구별이 안 돼요. 그냥 똑같은 점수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돼버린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걸로 그냥 계산을 하면은 사실 이게 아까 공식에서 20 곱하기를 하고 100을 더했는데 이거는 국어 수학 기준이고 탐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반씩 나눈 걸로 계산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계산에 넣어보면은 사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쨌거나 이 두 개 차이는 1 차이거든요. 왜냐면 원점수에서 그냥 똑같은 값 뺀 거기 때문에 이거는 1 차이인데 결국 여기에 곱해지는 숫자가 표준 편차가 지금 10보다 크기 때문에 이 화투 같은 경우는 10보다 크기 때문에 결국 곱해지는 값이 1보다 작은 값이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1 차이가 1보다 작은 값으로 곱해지면서 결국 1보다 작은 차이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1 차이가 결국 1보다 작은 차이로 바뀌고 이게 딱 반올림되는 그 위치에 딱 걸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71.54, 뭐 72.35 이런 식으로 되면서 결국 반올림을 하게 되면서 이 두 점수가 그냥 같아져 버리는 거죠. 저는 그래서 사실 반올림을 전 왜 하는지 잘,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어쨌거나 정수로 나타내기 위해서 일단 반올림을 하는데 사실 그걸 위해서 반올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이상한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45점이랑 44점이 그냥 아예 똑같은 점수가 돼버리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프도 있죠. 점프는 결국에 아까는 1보다 작은 값이 곱해지면서 증발이 발생했다면 점프는 1보다 큰 값이 곱해지면서 점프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결국 1 차이인데 1 차이가 1보다 큰 값이 곱해지면서 1보다 큰 차이가 나고 이게 또 반올림의 그 특성에 딱 걸리는 숫자가 딱 두 개가 돼버리면 결국 뭐 85.5보다 살짝 높은 점수가 되면서 86점이 되고 84.5보다 살짝 낮은 점수가 되면서 이게 반올림하면서 84가 되는, 그래서 그 1.04의 차이인데 이게 반올림하면서 2점의 차이가 돼버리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지금 47점이랑 46점이 뭐 2점 차가 되는, 이거는 이게 나오려면 결국 표준 편차가 10보다 작은 상황이 나와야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증발은 많이 나오는데 점프는 보기 드물어요. 보기가 드물어요. 표준 편차가 10 미만으로 나오는 시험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뭐 드물게 발생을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뭐 증발점프는 그냥 대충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은 아까 제가 표준 점수가 일반적으로 어려울수록 높다고 했잖아요. 근데 진짜 어디까지나 일반적이라는 거. 결국 그래서 뭐 2수능 수학이랑 2, 3수능 수학이랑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거 둘 다 만점, 미적분 골라서 만점 받았을 때 이 점수가 나오는데 <clears throat> 실제로 점수 자체는 결국 그래서 이 수학이 더 높은 거죠. 이 수능 수학 만점은 2,700명 정도고 2, 3수능 수학 만점은 900명 남짓이에요. 이것만 봐도 그냥 이걸 받기가 더 쉽다는 걸 아시겠죠? 이게 받기가 더 쉬운데 막상 표점으로 따지면 더 높았다. 그 이유는 뭐 아까 말했듯이 평균 근처에 몰리는 구조가 된 거죠. 그러니까 막상 상위권에서는 쉬웠는데 뭐 중위권이 어려웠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 수능. 뭐 그런 게 딱 드러나는 거죠. 왜냐면 만점 받긴 더 쉬웠는데 결국 중위권이 무너지면서 평균 근처로 몰리는 구조가 돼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막상 더 받기 쉽지만 표준 점수는 더 올라가는 현상이 된 거죠. 그래서 결론은 막상 2, 3수능 수학이 더 낮은 점수긴 한데 입시에서는 그냥 더 고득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둘 다 입시를 치러봤으면 사실 자연스럽게 아는 건데 실제로 그냥 뭐 이거의 효과가 더 큽니다. 이게 더 잘 본 점수고. 그리고 뭐 국어 같은 경우도 제가 또 말씀드리면 이때 국어가 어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131점 이상 받는 경우가 엄청 많았고, 막상 2, 3수능 국어는 좀 쉬워가지고 131점 받은 사람이 되게 적은 거죠. 그래서 뭐 이것도 결국에 나중에 이거에 대해서 좀 이따가 끝날 때 또 말씀드릴 건데, 그리고 2, 3수능이 전체적으로 지금 표점이 더 낮다는 걸 볼 수 있죠. 수학도 <clears throat> 더 낮은 거고 상위권 기준으로, 뭐 국어는 그냥 다 그냥 낮은 거고. 일단 이 정도로 하고 표준 점수 얘기는 좀 이따가 또 다시 할 건데, 하여튼 지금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표준 점수가 높다고 해서 사실 일반적으로 어렵다고는 했는데 이게 뭐 상위권 기준으로는 또 아닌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고 그런 거죠. 그 얘기를 하려는 거고. <clears throat> 그 다음은 백분위를 보겠습니다. 백분위 같은 경우에도 뭔가 이걸 그냥 설명한 거 그냥 단순하게 아시는 분들은 약간 그렇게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백분위가 뭐 100명 중에 자기보다 낮은 등수를 기록한 사람의 수, 뭐 이렇게 뭐 설명된 것도 있고 한데, 그러니까 뭐 백분위가 98이면 뭐 100명 중에 98명이 내 뒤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직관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뭐 그냥 근데 백분위라는 게 사실 되게 쉬워가지고 굳이 그렇게 설명을 해야 되나 싶어요. 그래서 백분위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 뭐 동점자의 중간 등수로 판별한다 이렇게 써놨는데, 이거에 대해서 그냥 실제 계산을 그냥 딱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2, 3수능 수학을 제가 그냥 가져왔는데, 이거는 아마 그 오르비의 크럭스에서 만든 건데 이것도 되게 깔끔해가지고 가져왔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142점의 백분위 같은 경우를 계산해 보면은 동점자의 중간 등수로 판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말이 뭐냐면은 실제로 142점보다 고득점을 받은 사람은 1017명이거든요. 이 여기 1017명이고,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여기 동점자는 2061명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딱 말하면은 동점자가 2061명인 공동 1018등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2061명을 공동 1018등인데 이걸 그냥 쭉 풀어 헤쳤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은 뭐 1018등에서 3078등을 마킹하는 거죠. 이 142점의 점수가. 그래서 중간 등수는 뭐 2048등이 되는 거고, 그 2048이 이 142점을 대표하는 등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됐을 때 2048을 여기 있는 응시자 수로 그냥 나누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상위 0.47%라는 점수가 나오는 거고, 백분위는 그렇게, 그러니까 백분위는 99.53이 되겠죠. 0.47을 그냥 100에서 빼면 돼요. 그래서 이제 결국 또 백분위도 역시 정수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또 반올림하는 거죠. 그래서 반올림해서 100이 뜨는 거고, 그래서 되게 아슬아슬하게 100이 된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0.04만 낮았어도 이게 99가 될 게 100이 돼버리는, 결국 이래서 반올림의 변수가 되게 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진짜 그냥 99.53으로 놔둬도 사실 되는 건데 굳이 정수로 맞추겠다고 반올림 해버리는 바람에 그냥 싸그리 다 100이 돼버리고, 백분위로 따졌을 때 그냥 만점이랑 똑같은 점수가 얘네가 다 먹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고, <clears throat> 똑같은 방식으로 그냥 140점도 해보면, 그러니까 이걸 보고 예를 들어서 140점이 뭐 상위 지금 0.73%라고 해서 왜 백분위가 100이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대충 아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계산해보면 당연히 아니라는 게 드러나는 거죠. 왜냐면 140점은 뭐 중간 등수가 이렇게 되는 거고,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은 상위 0.72%를 대표하는 거고, 그렇게 되면 결국 백분위는 99.28이고 반올림해서 99가 돼버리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뭐 백분위 계산은 그냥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딱히 어렵진 않잖아요. 뭐 근데 굳이 직관적으로 뭐 되게 쉽게 굳이 그렇게 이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이해해도 사실 문제될 게 없으니까, 그냥 별로 어렵지가 않으니까 그냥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그냥 만점 백분위 관련해서만 좀 그냥 똑같이 따져볼게요. 그냥 뭐 앞에 걸 이해했으면 사실 진짜 당연한 얘기들인데, 만점자가 1% 이내면 당연히 만점 백분위가 뭐 99.5 이상이 무조건 뜨기 때문에 반올림해서 그냥 100이 무조건 뜨겠죠. 그래서 뭐 이런 경우에 지금 0.6%인데 100이 뜨는 거고, 만점자가 1%에서 3%면 결국에 만점 백분위가 98.5에서 99.5 사이가 되는 거라서 당연히 반올림해서 99가 되는 거고, 그래서 뭐 이거 같은 경우에 뭐 만점자가 2%를 넘는데 왜 백분위가 99냐 뭐 이런 생각은 안 하시겠죠. 근데 뭐 당연히 결국 중간 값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백분위가 99가 당연히 뜨는 거고, 뭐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만점 백분위가 96이 뜬 시험인데 96이 떴다고 해서 이거를 뭐 상위 4%라고 생각하면은 좀 이상하다는 거죠. 뭐 상위 4%라고 하기엔 막상 지금 만점 받은 사람이 9%에 거의 가까운데 백분위를 보고 뭐 상위 4%라고 생각해도 뭐 그게 무조건 틀리다는 건 아닌데 사실 좀 받아들이기 좀 이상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만점자가 7에서 9% 사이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만점 백분위가 96이 뜨는 거고, 실제로 거의 9%에 가까워도 뭐 만점 백분위 96이 뜨죠. 그냥 이 정도 간단하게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등급 관련해서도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할게요. 그 등급은 그냥 심플해요. 그냥 본인보다 높은 점수가 몇 프로냐 이걸로 그냥 따지면 되거든요. 본인이랑 같은 동점자가 몇 명이냐는 사실 뭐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본인보다 높은 점수가 4% 미만이면 그냥 1등급입니다. 그래서 그냥 만점 받으면 당연히 뭐 1등급이, 만점자 수가 뭐 어떤 시험을 뭐 100명이 쳤는데 100명 다 만점이면은 그냥 다 1등급인 거죠, 수능식으로는. 왜냐면 본인보다 높은 점수가 뭐 4% 미만인 거니까 당연히 그런 거고. 그래서 이거는 또 이 수능 국어를 제가 가져왔는데 이거 관련해서 얘기가 좀 있었어요. 130점이 왜 백분위가 96인데 2등급이냐. 이게 지금 1컷이 131이라는 거거든요. 이 노란색 표시가. 그래서 왜 130점이 백분위는 96인데 왜 2등급이냐.
뭐 이거 관련해서 뭐 얘기가 좀 있었는데 앞에서 말한 걸 들었으면 사실 당연한 거죠. 지금 이것까지 들으면 131점 이상이 4.01%라서 지금 130점보다 높은 점수가 4% 이상 11% 미만인 거죠. 그래서 그냥 130점은 그래서 2등급인 거고, 막상 백분위를 계산해 보면은 이게 결국 99.5를 넘겼기 때문에 96은 안 되지만 95.5를 넘었기 때문에 반올림에 해서 결국에 또 반올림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인 거죠. 그래서 96이 된 거예요, 그냥. 그래서 뭐 2등급인데 백분위가 96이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거죠. 정확히 말하면 96이 아니라 95.5 이상이 나온 거죠. 그래서 반올림에서 96이 뜨는 거고, 등급 관련해서는 그냥 뭐 이렇게 대충, 등급은 너무 쉬워가지고, 근데 이것조차도 사실 제대로 모르는 사람이 좀 있다 보니까 어쨌거나 높은 점수가 중요하다는 거죠, 등급은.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백분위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하면은 아까 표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사실 받기 더 쉬웠는데 또 높은 표점이 나오고 이런 상황이 있잖아요. 근데 백분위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그렇게 극단적인 상황이 나오진 않아요. 그냥 백분위 100을 어떤 시험이든 간에 뭐 2수학 100이든 뭐 2, 3 수학 100을 받았으면 그냥 백분위 100이면 그냥 뭔가 대체로 비슷하다고 그냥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어떤 시험이든 간에 그냥 뭐 99, 99를 똑같이 받았으면 그냥 그래도 비슷하다, 표점에 비해선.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썼는데 이거 관련해서도 얘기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제 근데 어쨌거나 백분위도 약간의 그 오차, 반올림 때문에 이제 오차가 약간씩 존재하는 건데, 제가 뭐 백분위 인플레이션이 일어났다 뭐 이런 얘기를 써놨는데 이것도 결국 아까 말한 반올림 때문에 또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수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 그냥 자료는 보라고 그냥 갖다 놨는데 백분위 100이 2700명, 99가 3700명, 뭐 98이 4900명 이러는데 2, 3 수능 수학 같은 경우는 백분위 100이 지금 300명 더 많고 99는 한 500명 더 많고 98은 거의 1600명 더 많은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아까 봤다시피 뭐 이게 2, 3 수능 수학 얘기인데 지금 96.2천명이 단체로 지금 99.53을 받으면서 반올림에서 싹 다 100으로 올라가는 뭐 이런 상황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런 반올림의 변수 때문에 지금 백분위 199, 98인 싹 다 2수능보다 2, 3 수능이 많은 상황이 지금 발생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의 결론은 그냥 백분위 받기가 수학에서 더 쉬웠다는 거예요. 백분위 199, 98 이거 받기가 그냥 2수능 수학보다 더 쉬웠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해서 발생하는 거는 백분위 대학의 커트라인이 2, 3 수능 때 더 높아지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백분위가 단체로 이렇게 올라버리니까. 그래서 이게 결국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의 약간 본론 같은 느낌인데, 사실 뭐 백분위나 표점이나 계산하는 거는 그냥 검색만 해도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런 계산 과정에서 나오는 그런 변수들 때문에 커트라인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가져왔는데, 이게 2수능 2111 수능이라고 되어 있는 게 2021년 11월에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2 수능인 거고, 이거는 2, 3 수능인 거겠죠. 그래서 2 수능이랑 2, 3 수능의 그 합격 점수를 대충 비교해 보면은 제가 말한 그 얘기들의 추세가 딱 보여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이 표점을 비교하면은 2, 3 수능이 전체적으로 더 낮다고 했고, 백분위 같은 경우는 2, 3 수능이 더 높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실제로 국어수학 표점 반영하는 대학들은 다 커트라인이 낮아졌어요. 그걸 볼 수 있고, 가톨릭대가 일단, 근데 뭐 이렇게 가천대 같은 경우는 그냥 아예 환산식이 바뀐 거고, 그래서 뭐 환산식 바뀐 거 제외하면은 그냥 백분위 대학은 다 커트라인이 오르고 표점 보는 대학은 다 커트라인이 낮아지는 그런 상황을 그냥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면 가톨릭대 같은 경우에 표점 보기 때문에 지금 떨어진 거 보이죠? 근데 이때는 빵꾸 나가지고 이거는 그냥 볼 필요 없고, 어쨌거나 상위 70% 기준으로 그냥 보면은 강원대는 백분위 보는데 올랐죠. 건국대 백분위 보는데 올랐죠. 건양대 백분위 보는데 올랐죠. 경북대 표점 보는데 떨어졌죠. 경상대는 이거 그냥 뭐 알다시피 그 획득 비로 따지기 때문에 그냥 빼버리고, 아예 그냥 식이 달라진 것 같기도 해요, 여기. 그리고 경희대 같은 경우는 표점 보는데 떨어졌고, 계명대는 백분위 보는데 올랐고, 고려대는 표점 보는데 떨어졌고, 고신대도 표점 보는데 떨어졌고, 이렇게 그냥 다 보면은, 근데 뭐 관동대나 단국대는 뭐 여기는 그냥 환산식이 바뀐 것 같고 너무 차이 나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다 보면은 그냥 표점 대학은 떨어지고 백분위 대학은 오르고, 그런 경향을 뭐 제가 말한 대로 그냥 딱 커트라인에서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뭐 그런 질문을 수능 끝나고 많이 하잖아요. 뭐 왜 작년 커트라인보다 재환산 점수가 높은데 왜 불합격 할 거라고 뜨냐, 뭐 이런 질문이 되게 많이 올라오는데, 그냥 그거에 대해서 그냥 제가 한 말을 다 들었으면 그거에 대해서 사실 의문을 가질 이유가 없는 거죠. 왜냐면 표점이란 게 결국 시험마다 다른 거고, 백분위도 그냥 시험마다 받는 그게 다르기 때문에 커트라인이 지금 계속 매년 바뀌는 그런 현상을 당연히 그냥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뭐 제가 뭐 표점이랑 백분위 관련해서 설명을 했는데 사실 뭐 그것도 중요한데 사실 거기에서 발생하는 뭐 반올림의 변수들, 그런 변수들 때문에 어쨌거나 매년 그 합격권의 환산 점수가 매년 이렇게 변동이 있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고, 뭐 이제 크게 더 할 얘기는 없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